안녕하세요. 셀코TV의 대표 프로그램 시키는 대로 요리함 피부과 전문 함익병입니다. 오늘은 집사람이 없는 관계로 저희 어머님을 모시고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어머니 김삼술 여사님 소개하겠습니다. 인사하시죠.
누구를 보고 하노?
아무데나 보고 인사하시면 됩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
예.
못했죠. <laughs>
<laughs> 자, 빠른 시간 안에 밥과 찌개와 무나물과 겉절이까지 동시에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밥부터 하겠습니다. 이게 쌀을 불리지 않았기 때문에 물을 좀 많이 넣어서 그러면 되죠.
그렇지.
요 정도면 될까?
많다.
물 좀 드러낼까?
많이 드러내야 되는데.
요 정도. 이것도 더?
이게 더 많다면은, 아, 쌀이 야물었으면 그건 해야 돼.
이것도 많아? 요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은데, 그죠? 그 다음에 된장찌개를 끓여야 되니까 다시물을 좀 내야 돼. 요즘 이렇게 팩이 잘 나와요. 다시마 들어있고 멸치, 새우 뭐 이렇게 다 들어있어. 물만 넣고 끓이면 돼.
그렇게.
응?
된장찌개인데 뭘 그걸 많이 하려고.
예? 좀 국처럼 해볼까 그러는데.
된장국이지, 그럼.
아니, 국은 아닌데 하여튼 좀 국물은 많이 해. 내가 국물 좋아하잖아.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 그러면 일단 좀 씻어놓고,
뭐, 식으라.
원장님 어릴 때 뭐 많이 좋아하셨어요?
모르겠다. 이제부터. <laughs> 잊어버렸다, 이제는. 오래돼가.
원장님이 어머님 말씀 되게 잘 들으시는 것 같아요. 사모님 말씀 안 듣던데.
말 참 잘 듣네.
자, 밥은 요대로 하면 될 것 같고, 오,
그대로 되면 하면 된다. 훌륭하지?
국물이 잘 나온다.
된장은 어딘?
된장을 갖다 놨어. 물론 엄마가 만든 된장보다는 맛은 없겠지만,
아, 우리 된장 되게 맛있다.
요거 다 준비해서 딱 투입할 줄 빼면 돼.
아이고, 요새 남자들 고달프겠더라. 돈도 잘 벌어갖고 편안하게 해줘야 되지. 살림도 반좀 살아야 되지.
그럼 우리 사이도 그렇게 열심히 살잖아.
칼질도 은근히 잘한다.
어이구, 안 하면 안 된다니까.
니도 그래 하나 요새는.
아니, 나는 안 하지, 아직까지. 나는 이제 은퇴하면 해야지.
은퇴하면 하려고 생각하고 있네.
아, 놀면 뭐해?
그러면 해갖고 나도 하기 싫은데 뭐, 맛있는 게 있으면 그죠?
응. 맞아. 어디서?
가긴 내 왜 가노? 이렇게 못 가지 이제는.
와서 이제 집에서 이제 안 가고 자고 가고 그래야지 이제.
다음보다 두라 말이 해가지고 갖다가 냄비에 두 냄비씩 해가 두 가지씩.
아니, 와서 이제 먹고 자고 가고 그래야 이제 나중에 살림이 합쳐질 거 아닙니까?
에이, 합치긴 뭘 합쳐?
그런 생각이 전혀 없으세요?
응?
너희 집은 네가 얼마나 부지런한지 안 편해서도 못 있겠더라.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막 시끄러워서 막 이 기어에 뭐 죽겠더라고. 앵앵거려서 입을 밀어서 샀어.
됐고, 순서대로 들어가면 되고, 두부. 두부 요 정도는 다 넣어도 되겠죠?
많다.
맞나? 이것도 반만 넣을까? 반은 좀 작은데.
3분의 1 남겨놓고 3분의 1 남겨놓고.
예? 3분의 1 남기고 요 정도는 다 넣어야 되겠지.
그래.
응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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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Maybe someday you'll have it your way. Maybe someday it'll all work out.
자, 불을 올리고 된장을 풀어야지.
된장이 어떻게 보자.
국물량이 이 정도면 된장 한 이 정도 넣어야 되지 않을까? 그죠? 예.
어디 보자.
자, 지팡이 짚고 로이소.
됐다, 됐다.
응.
그거 다 해야 되겠는데.
국물 양으로 봐서는 다 넣어야 되겠지.
응.
예. 오이, 벌써 맛있는 냄새 싹 올라온다.
훌륭하다. <laughs> 훌륭해, 잘한다.
응. 응. 맛있는 냄새가 팍 올라와. 이거 들어가니까 뭐 행색이 나오네.
또, 그래.
응.
내 또 전화 좀 받아야 되겠다. 텔레비 나오면, 참 나오면 또 나왔다고.
왜? 나왔다고? 친구들한테. 그래, 자랑하면 재밌잖아.
이게 할매들이 이런 거 많이 보거든, 이렇게. 난리다. 서울같이 세련돼 가지고, 방송도 한다고.
응. 방송도 한다고. <laughs> 연세 드셔갖고 재미지 뭐. 오늘 출연료는 내 출연료도 엄마 다 드릴게.
<laughs>
<laughs>
원장님 방송 나오시는 거 좀 잘 챙겨보세요, 어머니.
할 일이 없이 그거만 본다. 그래서 저녁에 12시 되면 잠 안 오면 생, 영, 뭐, 날로 세운다고. 아, 뭐 그 중독된다고 보지 마라 해도 그거 뭐 안 보면 별 재미가 없더라고. 그 텔레비는 또 그렇고.
그 다음에 요거
썰어야 돼.
됐고, 쭈루루루루 저걸로 누르면 되잖아.
아, 방학고고치 저기 눌려야 되는구나.
응, 응. 이 정도면 됐나? 이 정도면, 어휴, 이거보다 많다. <laughs> 그만해야 되겠다.
그래.
응. 요거를
그 물을 나중에 붓고.
참기름부터 소들 달아야 되지.
이게 그냥 아예 맛을 내려고 버리고 참기름을 밑에다 좀 넣고 <clears throat> 먼저 좀 저기 해야지.
불로 솥을 달아야.
숨숨 털려도 돼.
응?
참기름 얼마나 넣어요?
저 이거 바로 보자. 했단가 작게 나온다. 됐다.
됐죠? 네.
살짝 해야 되겠다. 무가 잘 동글동글 해놔놓게.
그 다음에 같이 끓여야 되잖아 이거.
응. 응, 그만 지어버려가.
자, 밥 됐고 찌개 됐고,
된장 됐고. 응. 그럼 겉절이만 하면 되겠네.
겉절이만 하면 되지. 겉절이를 하려면 이게 이제 양념 그릇을 양념을 잘 만들어야 되는데, 아니 보통 요리 2개 시키더만 오늘은 뭐 요리를 4개를 시키네. 엄마 한다 가지고 그냥 밥상을 하나 차리라 그러네 아주 그냥. 응?
진짜 살림 합치셔도 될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아드님이 요리를 잘하시니까.
떨어져 있던 사람한테 엎쳐놓으면 너무 시끄럽지 안 좋니라고 하면 내 힘 있으면 힘 있는데 짠지. 내 혼자 사는 거지 뭘 또 갖고 들어가. 뭐 왔다 갔다 그러면 들여다보면 되고 뭐 그렇지 뭐. 한테 요새 떨어져 사는 게 제일 편안하다. 각자.
엄마도 그게 편하신 모양이더라고. 늦어도 가시더라고.
내 집 편지 내 집이 내 연장이 한 개도 없는데 그 어떻게 있노? 이불이 내 게 있나? 베개가 내 게 있나? 남건 안 되거든 모두 다. 그렇게 내 집에 가서 편안하게 자는 거야.
이제 적당히 섞어야 될 거 아니야. 그죠? 요만큼 넣고 한 숟가락 넣고.
손을 하려고?
손으로 해야지 뭘로 해.
<laughs>
됐지? 보이소? 불은 껐어요.
좋다, 잘 됐다. 아, 이거 저녁 반찬 가가면 되겠다.
마담 보이소? 맛이 간이 맞는가?
저녁 반찬을 가져가면 되겠다, 또. 누구라도 그게.
어때요? 간 맞아요?
맛있다. 배도 고프고 많이 더 맛있다. 한번 먹어볼래?
어휴, <laughs> 맛있네.
다 됐네?
다 했다.
오, 요거 됐고, 밥 됐고, 찌개 됐고.
밥도 됐고.
아유, 먹기만 하면 된다 이제.
아주 잘했다. 100점 되구나.
어떻게 보시니까 어떻습니까?
잘했다. 아주, 아주 맛있게 잘했다.
네, 괜찮은 것 같죠? 네, 한번 잡숴보죠.
이렇게 먹어보지.
네. 네.
잘 먹겠습니다.
예, 잡숴보겠습니다. 맛이 어떤지 품평도 좀 해주시고. 간 어떻습니까?
간도 맞고 맛있다.
오, 된장찌개도 맛이 괜찮은데.
무나물 아주 잘했다.
아니, 솔직하게 아들이 한 개라고 무조건 맛있다 그러면 안 돼. 괜찮죠?
내가 시킨 게 되나 내 한가가 똑같은데 뭐 먹잖아. <laughs> 내가 시킨 게 되나는 내 한가가 똑같은 도야노.
아들이 해준 밥 먹으니까 어때요? 처음 받아보는 상이잖아.
맛있다. <laughs> 맛있고 기분 좋다.
<laughs> 집에서 안 해주는데 나도.
새로 한 거 뭐 맛있고.
다음번에 날 잡아서 내가 한번 해드릴게. 따로 집에 가서.
남자가 했는 거 치고는 훌륭하다. 그래서 누나 거기서 내가
엄마는 아들이랑 무조건 잘했다고 그러죠. <laughs>
니들도 배가 써먹네. 그거는 누나하고 언니 엄마하고 하는 말이다.
아니, 실제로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 누나는
응. 반동분자다, 그 내한테는.
<laughs> 고생을 많이 했는데
<laughs> 내한테는 반동분자다.
엄마가, 아니, 엄마 세대는 어쩔 수 없어. 아들 무시하고 아들 좋아하고 딸 무시하고 하는 거야.
니 그거 아나? 언양 살다가 우리가 진해로 왔는데 <laughs> 니 피 맞았다가 먹는 거 아나?
아, 그 저기 고등학교 앞에, 진해고등학교 앞에 그게 운동장에서 난 땅콩인 줄 알고 먹었어요.
뒤에. 응. 싸고. 응?
땅콩인 줄 알고. 이파리 이렇게 넓적한데,
그래, 이 참만. 집에 저녁 때 맞아 밥을 하니까네.
저녁 때가 됐는데 배가 고파갖고 이제 공놀이 하다가 피마자를 따서 익대하고 같이 먹은 것 같은데 익대는 몇 개 안 먹었어요.
그래, 지 동생이 집에 와서 엄마가 이러는 거야. 밥을 다 해간다. 엄마 밥 빨리 해라. 배고파 죽겠다 이러는 거야. 그래, 그래서 한다 이렇게 하게. 엄마 형아는 <laughs> 이런 거 이름을 몰라. 이런 거 마디가 이만한 거 있는데 마디가 주렁주렁 달리고 가시같이 숭숭 달리는데 그걸 막 따먹잖아. 배고프다고. 그러니까 막 토하고 그랬다 이러는 거라. 그래서 아이고 은가히 배가 고픈가 배. 그걸 어디 갔노? 이렇게 저 지금도 토해가면 온다 이래. 그렇게 오다 또 토하고 거꾸로가 또 오다 또 토하고 이래. 그걸 보니까 홀쭉하게 해갖고 배가 속 들어갔는 게래. 원래 먹는 거를 좋아해가 배가 이렇게 기가 나디래. 그러니까 아이고 그래갖고 이제 괜찮나? 괜찮다 캐. 그래서 소금물과 입 다 씻어내고 밥을 먹어서. 그래 아버지가 퇴근해가 왔는데 작은 아가 작은 게 아버지 아버지 형아가 놀다가 저기 엄마한테 물으게 그걸 피 맞아 한데 그걸 막 까가 먹었는데 막 토하고 그랬어요. 가게 아버지가 또 헤헤 이 바보같이 이놈 자식들 피 맞아 모르고 그걸 입에서 먹었나 이렇게 하면서 배가 얼마나 고파서 먹었는데 빨리 바꿔온나 이래. <laughs> 그래 밥을 한 잔 가지고 안 먹더라고.
못 먹었어.
올릴까 봐. 그게 얼마나 기름지다고. 피 맞아.
그게 나중에 보니까 이제 어른이 돼서 보니까 그게 저기 뭐야 변비약으로도 쓰고 그러더라고.
그렇게 하더라.
아니, 그걸 얼마나 배가 고파서 먹었겠어. 나 먹을 땐 땅콩 같더라고. 지나고 의사가 되고 나니까 내가 옛날에 무슨 병 하는지 얼핏 기억이 나는데.
<laughs> 또 뭐야. 뭐를 먹는지 먹는 거를 보면은 참 부끄러운 일이지만 먹는 걸 보면 어떻게 잘 먹는지 그만 집어 먹고 먹고 삼켜 버리는 거야. 뭐를 먹는지 모르겠는데 많이 먹으니 보니 나중에 보니 내가 호빵을 집에서 쪄가지고 찐빵 그거 그걸 쪘는데 한 소틀 쪘는데 내가 두 개 하나에 한 개씩 먹더만 그게 다 없어져 버렸어.
찐빵.
아이 누가 다 가져갔노 내가 하고 또 만들어서 쪘는데 그걸 갖다 놓고 숨 가놓고 책상 옆에 앉아서 그걸 물로 끓이고 다 먹는 거야. 그게 아다리가 됐는 거야. 아다리가 돼가지고 토하고 그러지는 않았는데
아예 토하고 난 지금도 찐빵 안 먹어. <laughs>
왜 했는 거는 엄마한테 꾸지람 들을까 봐 말을 안 하고는 나는 토한 걸 못 봤는데 그 뒤터는 자고 나더니 아 눈이 호랐는 거야. 엄마 얘하고 와 이러노 이렇게 하긴 해. 여보를 보자 이렇게 보더니 눈 뜨시면 이 황달이다 이러는 기라. 그러면 학교는 왜갖고 갔다 오고 황달은 뭐 나중에 뭐 조금 고생하면 괜찮다고 이래. 아버지가 반 의사라. 그래서 학교를 보내놓고는 학교 마치지 공부도 안 하고 오는가 싶으면 이제 공부도 결석도 하루하고 두 번 하면 학교 가고 지금 공부도 자꾸 뒤떨어진다고. 그래 이제 그 학교에서 보내놓고 경화시장에 가서 인증숙을 한 보따리 안 사가 왔나. 인증숙 그걸 삶아가지고 그거 톡 하거든. 그리고 이런 사발이 한 사발 중에 아물락게 이 무에 놔는다고. 큰일 나겠다 싶어서. 그래 뭐라고 막 달래기네. 저 좀 먹다가 월컥 토하고 토하고 이래도 또 좀 먹고 그래 이제 아버지가 오기 니 안 먹으면 이 병으로 신장이 망가져 죽는다. <laughs> 이렇게 벌떡벌떡 먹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 이틀 먹이보더만 아이 그만 낫는 거야. 그 조약도 막 관심 못하게 잘 듣더라고. 그래서 하도 먹는 걸 좋아해서 보는데 먹는 걸 많이 못해. 자꾸 가가서 많이 몰라 해서.
아니, 그때만 하더라도 뭐 병원을 한번 간다는 거는 엄청나게 부자, 의료보험이 없을 때니까.
응. 그래 보니까 병원에는 엔간하면 잘 안 가는 거야.
아, 가면 뭐 쌀 한 가만 값을 내야 되는데.
응.
나는 그 생각이 나는 거야. 요즘에는 국수나 라면이나 값 차이가 별로 안 나.
응.
옛날에는 라면은 아버지만 먹고 우리는 이제 국수는 싸니까 공장 가서 면을 많이 사오면 싸게 사와서 이렇게 끓여 먹으면 그건 얼마 안 들거든. 그러면 그냥 하도 우리는 <clears throat> 라면이 먹고 싶으면 라면 타령을 하면 엄마가 어떻게 끓여주냐 그러면 라면을 끓이고 거기다가 물을 많이 <laughs> 부어가지고 국수를 타. <laughs> 그러면 이제 라면 같은 국수가 이만큼 되면 이제 건져 먹는데 그 꼬불꼬불한 게 그렇게 맛있고 이게 길쭉한 게 그렇게 맛이 없는지 그걸 모르겠더라고. 지금은 솔직한 얘기 라면하고 국수하고 먹으려고 그러면 국수 먹는다 그러지 라면 먹는다는 얘기 안 하는데 그때 그게 라면은 아버지만 오리지널로 드시는 거야 이제.
그렇지.
<laughs>
아이고, 그때 라면이 비쌌다.
그럼 아버님 좀 생각나는 음식이 라면일까요? <laughs> 계란.
계란. 그것도 초등학교 후반, 중학교쯤 됐을 때 계란 후라이를 하는데 아버지는 계란을 후라이를 통으로 하나씩 올려주고 가끔 우리는 아버지가 먹다가 남기면 이제 다 안 드시 일부러 좀 남겨놓거든. 그러면 이제 동생하고 나하고 누나 셋이서 이렇게 눈치 보게 떠들면서 뺏어 먹고.
힘쓰는 다 못 본다.
네. <laughs> 그러다 어떨 때 형편이 좀 나으면 하나씩 다 줘요, 계란을. 그날은 이제 잔칫날이지 이제.
아이고, 그땐 다 모든 물가가 비싸고 귀해가지고 그랬다마는 그래도 우리가 볼 때는 잘 살고 병에다 우유 이어가지고 아들 한 해 하나씩 몰고 다니는 보면은 많이 부럽더라고.
주면은
우리는 그런 걸 해먹을 수가 없으니까.
원장님 대학 가셨을 때랑 원장님 의사 되셨을 때랑 언제가 더 좋으셨어요?
뭐 더 좋다고 하기는 뭐 마음속에는 항상 기쁘고 저 공부 다 돼간다 할 때는 이제 돈을 안 받아가 이렇게 <laughs> 그거 딱 바린 말이다 그거. 그거. 아, 둘이 대학을 서울서 시키려고 하니까 하숙비면 40만 원이라 한 해 20만 원씩.
하숙비하고 생활비하고 딱 20만 원씩 보내줬어.
그래.
예.
40만 원 올려보내도 얼마 있으면 또 돈 떨어졌다. 야, 돈 떨어지 작은 하나 야물어 갖고 떨어졌다고 채로 돌라 소리 잘 안 하는데. 아니 어쨌든 써보는 거 없대.
엄마 돈 떨어진 지 한참 됐는데 불 좀 막 8만 원만 불 주면 좋겠다. 또 돌라서 나네 그렇게. 그러면 막 배고프면 죽는 줄 알고 <laughs> 돈 떨어져서 배고파 죽는 줄 알고 내가 막 아침만 먹으면 아버지 출근 빨리 하러 가는 게 그 돈 붙여주러 가려고. 그러면 탁 보고 뭐라 한다고. 아들이 돈 떨어졌다 하기 이제 나가려고 환장을 하다 돈 붙이려고. 그래 비웃고 그러더라. 그러면 은행에 한일은행 집이 그 조금 가까웠거든. 한일은행에 딱 갖다 이으면 찾아가 쓰지.
우리 연세대학교 주거래은행 한일은행에 그 학교 안에 있어요. 찾아 쓰기 좋아. <laughs>
그러니까 외삼촌 집이 쫓겨 있는데 외숙모가 밥을 작게 먹는 사람이라. 그렇게 지가 작게 먹으면 넘도 작게 준다고. 외삼촌은 이제 이 생질 조카가 머리 잘 먹는 걸 알고 주고 싶지만은 주걱자리는 부엌에서 지고 있는데 더 주러 가면 또 무슨 말이 생길 기고 하니 말 안 하고 있다가 우리 집이 그전에 지점장 되고 하면 그러더라. 누나에 들어와. 내 아마 입에 어디 <laughs> 밥을 잘 먹는지 밥을 어제 보면 숟가락 서너 번 떠보면 없는 것 같은데 그 놈을 더 주라 하게 들어 몇 번 처음에는 가서 더 주라 했단다. 더 주라 하면 마누라가 눈치로 알고 피가 섞인 사람 같으면 좀 막 담아줄 건데 그는 애숙모하고는 수악한 놈이거든. 그는 안 주라 하게 좀 더 안 주는데 그렇다고 내가 벌떡 일어나서 나도 출근할 사람이 그와 밥 더 줄 수도 없고 뭐 나도 또 낮에 왜 은행에 와서 얼렁거리면 밥을 그만 저기 이런 그릇에 두 그릇 해 이리 부어가지고 이리 부어가지고 저기 니를 갖다 준다 하대.
네.
그리고 어디 못 나.
밥도 얻어먹고 저기 명동에 그 본점에 일하실 때는 가면 맨날 명동 칼국수를 사줬지. 지금 명동 교자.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명동 교자 지금도 무한 리필이잖아요.
그래가지고
가면 한 3그릇은 먹었을 거예요.
그래.
<laughs>
그래갖고 막 외삼촌이 들어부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뜨거워가지고 막 이래갖고 지 앞에 탁 갖다 놔. 그 팍 뚝딱 따먹본다 하는 게라.
그 명동 칼국수를 대를 이어서 지금 은영이도 다녀. <laughs>
그렇게 잘 먹는 거야. 옛날에는 대학교 연하는 친구로 한 열대 명 데리고 왔나?
뭐 이제 애들 전국 친구 집 찾아다니고 지방에 있는 친구들 놀러 가니까. 네.
그래 내가 한 열대 명인가 니기 데리고 왔는 거더라. 많이 와서 또 이런 짐을 짊어지고 쪘는데 시내가 불나는데 여름 방학 때. 그래갖고 막 우리 아들이 그 이제 와가 있으니까 얼마나 좋노 보기가. 그래서 속을 뭐 든든해 보기 좋고 했겠네. 아버지도 데리고 오는 것도 너무 좋아가지고는 이튿날 아저씨가 저기 나는 시장에 먼저 가고 아버지는 뒤에 왔더라. 그 자전차 끌고 짐 먹는 거 싣고 가려고 자전차 끌고 왔는 거야. 그 실어가지고 이 솥을 이렇게 밑에 이래 도로를 가고 불 가지고 다 솥을 걸어놓고 막 찌개를 한 찜 더 하고 해갖고 그 아들 밥을 다 먹고 그 아버지 좋아가지고 막 이래 뜨다가 갖다 나르고 막 아들 그 자식 친구들 오는데 그리 좋아할 수가 없더라. 그게 이제 아주 속에서 기분이 좋았던 일이라 그게.
그럼 원장님이 첫 용돈 어머니한테 드렸을 때가 언제예요?
첫 용돈 드린 게 <clears throat> 장학금을 받았어요. 근데 의과대학 장학금은 장학금 양도 많아요. 그러고 난데 첫 장학금 받을 때 엄마 목걸이 사드린 건 기억나.
그래. 근데 이래.
이게 왜냐면 우리 엄마가 그 결혼하고 난 다음에 그 다 팔아갖고 목걸이가 없어가지고 그 금목걸이를 내가 하나 그때 등록금 그거는 엄마한테 내가 처음 드렸지.
그 좋은 거 해줘갖고 은근히 내가 좋아갖고 많이 걸고 댕겼다.
롯데백화점 가갖고 정말 내가 비싼 그 등록금 하나 딱 장학금 받는 거 전액으로 산 거예요 그거. <laughs> 그러고 난 다음에는 몰라. 이제 그다음 무조건 다 쓰는 거예요.
그 친구들 되게 예쁘고 서울 생기되는 세팅도 예쁘게 한단 말이지 지방보다. 그래 내가 이렇게 금도 한 다돈이나 되더라고.
네, 무거운 거예요.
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자잘한 쯔부다이아로 박아가지고 세팅을 예쁘게 했더라고. 그래서 그냥 다 보고 너는 공부 잘해가 아들이 해줘서 좋다고 다 하면서 만지보고 목걸이 턱도 냈다 내가. 친구들 하도 밥 사내 이렇게 해서.
그러고 난 다음에는 뭐 이제 인턴 레지던트 끝나고 개업하고 첫 월급 받았을 때부터 용돈 좀 드렸죠. 예, 돈 벌어야 주지 뭐 내가 내 쓸 돈도 없는데 <laughs> 부모님 드리는 건 없죠.
그래 버려주지.
그럼 원장님 결혼하셨을 때랑 첫 손주 은영 씨를 만나셨을 때랑 언제가 더 좋으셨어요?
뭐 은영이 나서도 이제 세월이 흘러서 그렇지 예쁘고 또
아니, 우리 엄마는 저기 둘째 아들 낳았을 때 좋아했어.
윤철이 낳았을 때는 너무 한량없이 좋아가지고 막 막 고구마를 한 잘리 안 있나. 아버지가 농사를 지었는데 그 밭대기 요만한 게 있어가 농사를 그전 고구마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다 요만큼한데 너무너무 단 거야. 조금 단 게 아니고. 그래 아버지가 막 새벽에 출근하기 전에 막 고구마를 깨끗하게 다듬어 갖고 한 자루는 해놨는 게라. 그 날로 이고 가라고 서울까지. 내가 이걸 다 왜 가냐고. 내가 사람인지인데 왜 가져가노. 내가 기계도 없는데 뭐 무슨 무기를 내가 들고 가노. 막 들어볼라 가길래 막 성을 내면서 또 가고 또 갈지도 못할 그 길인데 좀 고생돼도 가가면 되게 자기는 생일을 안 들고 다니면서 <laughs> 나만 속옷이 부려먹는 거야. 그러니까 이만한 그릇 포대가 쫓기만 하나 이만한 데 이러는 기라. 걸음을 끄적거리고 이고 그러니까 고속버스도 이고 성모병원에 그런 건 하나 내가 다 알아. 그 이제 산모 있는데 가있기니 나 아들로 낳았어. 아버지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르는 기라 마. 마산고등학교 직원이 90명이나 되는데 내마치 기분 좋은 놈이 니는 나보라 걔를 이랬다고. 아버지 <laughs> 얼마나 좋은지. 이게 다 나가면 안 되는데 내가 이런 소리 다 하고.
그치 빼부세요.
<laughs> 아, 하세요. 하시고 싶은 얘기 하세요. 나중에 엄마가 보면 재밌어.
너미 보면 욕하는다 이가.
<laughs> 너무 또 욕하는 사람도 있겠지. 예.
그래서 들도 저기 며느리가 아이고 어머니요 농사를 지가 고구마 왜 그리 맛있느냐고. 어머니 미역국하고 밥 먹기 싫고 고구마 삶아 먹었다 하는 게 지금도 그 고구마 맛있다고 그래 샀는 거라. 그래 무슨 말을 놔놓겠네. 그렇게 좋아하더라고 저거 할아버지가.
어떻게 원장님 요즘 이렇게 의사가 되셨을 때랑 요즘처럼 TV에 많이 나오실 때랑 언제가 더 좋으세요?
엄마 좋아했던 거는 내가 첫 방송 했을 때.
응.
그때 KBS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나왔을 때.
아, 참 아버지 좋아했다고.
그때 참 좋아하셨어요. 예.
그때 텔레비 나오면 막 무슨 그 출생한 거 그치 좋아했다고. 그래서 이렇게 좋아했지.
그때 내가 나이 33세 첫 방송을 했으니까 아버지 돌아가시 1년인가 있다가 방송을 했을 거예요. 전화하니까 어머니 우시더라고. 아버지 봤으면 좋아했을 텐데. 그때 이후로는 뭐 방송 자주 나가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아무 생각 없죠. 뭐 또 나왔나 보다 그러다가 한참 보다가 또 전화 오면 왔지 아침에. 오늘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하는데 다른 의사 선생님이 나왔다는 거야. <laughs> 늘 봤다는 얘기지 이제.
아래저녁에는 그 이제 누워서 허리가 아파서 누워서 내보고 이제 또 유튜브 이것도 한참 봐야 되거든. <laughs> 무엇이 재미나는 게 있는지 그것도 보고 는 이래 이제 핸드폰을 이렇게 돌리니까 사진이 막 나오더라고.
무슨 사진?
아버지 사진이.
그 유튜브에서 나왔겠지.
그 유튜브에서 내 사진이 그 녹화돼 있는 게 있더라고.
녹화본에 들어간 게 있을 거예요.
키가 쭉 큰 사람이 생전에 처음 보는 사람 그지 끄떡 지나가는 기라. 아, 우리 사진 내 아버지 사진이 어디 있구나. 그러면 내가 보고는. 근데 이제 얘기하는 그런 이제 같이 살았으니까 그 머리 막 지나가는 기라.
그렇지.
그럼 막 불쌍해서 막 눈물이 나는 거야.
Sign me up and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.
아버지가 불쌍하지 뭐. 엄마는 고생을 많이 하긴 했지만 그래도 뭐 오래 사니까 손주도 보고 증손도 보고 다 하잖아.
한 날 없이 사니까 대구만 갔다 오면 맨날 울거든. 복장이 꽉 타니까네. 복장이 터질라 하기니 그걸 생각하긴. 옛날에 그 단칸방에 다섯 식구 살면서 그 방에 추워가지고 이래 막 불로 이어가지고 물로 끼리가 해놔 그러면 거기서 또 막내 아들 그걸 거서 놨다고. 그러니까 어떻게 그래 살았지. 하도 추우니까 문을 북쪽으로 해서 항상 담요리를 쳐놓는 거야.
응.
좁게 금방 나은 거 얼어 죽을까 봐. 그래서 살았는 걸 생각하긴. 아, 그날 저는 바짝 막 한숨도 안 자고 잠을 안 자는 게라. 나 너가 아버지가 불쌍해가지고.
언제 어떨 때는 사람이 마음이 자꾸 자꾸 변하는 게, 아이고 어떨 때는 일찍 한무지 정리 잘했다. 둘이가 다 살아있으면 자식들 진짜 큰 욕을 보일 인데 한 사람 정리를 잘했다 이런 마음이 또 들어서 또 개운하게 잘 지낼 때 어떨 때 보면 또 아, 참 불쌍하다 이러시고 사람 마음이 수시로 그렇게 변하는 거라. 이제 그 녹화 그만하고 가자.
<laughs> 아니, 얘기 그렇게 재밌게 하시면서 왜?
<laughs> 녹화 그만하고 가자 이제.
<laughs> 뭐 얘기 많이 하셨습니까?
그래 많이 했다.
<laughs>
응.
셀코TV와 저 함익병이 준비한 오늘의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